안녕하세요. 외국인 운전면허 교실에 오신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차시에 학습할 내용은 교통사고의 예방과 처리입니다. 우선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어떠한 것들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속도 관리입니다. 자동차는 급제동을 해도 즉시 정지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전적으로 속도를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로 속도를 관리를 해야 되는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자동차는 기본적으로 주행을 하시면서 정지거리라는 것을 확보하셔야 됩니다. 자동차를 주행을 하다가 장애물을 봤을 때 브레이크를 밟아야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브레이크에 발을 올리는 그 순간까지의 거리를 바로 공주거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브레이크를 밟아서 정말로 브레이크가 완전히 작동을 해서 차가 완전하게 멈출 때까지의 거리를 이제 제동거리라고 하는데, 공주거리랑 제동거리를 합친 것이 이제 정지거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자동차가 멈추기 위해서는 이 정지거리가 충분하게 확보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속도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과로 혹은 졸음운전입니다. 졸음운전은 달리는 폭탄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제가 설명을 써놨는데요. 정말 정말 졸음운전의 경우 사고의 위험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운전이라는 것 자체가 의식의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지는 하나의 행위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의식이 온전하지 않은 과로나 졸음 상태로 운전을 한다는 것은 운전을 하면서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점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음주운전입니다. 아마 저희가 따로 음주운전은 차시에서 음주운전에 대해서 다뤘기 때문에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겠지만, 이 음주운전 자체가 우리 뇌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부정적이기 때문에 음주운전을 한다면 사고 발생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행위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승차 인원 및 적재 중량, 적재 용량 초과 금지입니다. 우선 저희가 사진 한 장을 띄워놨는데 이 화물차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고속도로를 주행하다 보면 이 화물차들을 굉장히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화물차들의 경우 아무래도 움직이는 데 있어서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용량, 많은 중량의 것들을 싣고 무리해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렇게 무리해서 또 고속으로 주행을 하다 보면 분명히 이 화물이 떨어져서 굉장히 큰 사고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차에 적정한 용량을 넘어서는 너무나 많은 것들을 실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을 알아주셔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운전 중 휴대전화 및 영상 표시 장치 등의 사용 금지입니다. 절대로 이제 운전을 하는 중에는 휴대전화를 사용하실 수 없으며 영상 표시, 그 선생님들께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한 DMB 장치 같은 것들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차 중에는 예외적으로 휴대전화를 사용하실 수는 있지만 애초에 이제 운전석에 앉아 계실 때에는 이런 휴대전화를 만진다던가 휴대전화를 사용하던가 하는 행위는 이제 삼가해 주셔야 사고를 미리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해서 하나 말씀드리면 운전 중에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경우 적발 시 벌점 15점, 범칙금 차에 따라서 최대 7만 원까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을 말씀드려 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조심한다고 해도 이 운전을 하다 보면 분명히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고가 발생했을 때 대처를 잘 해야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대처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처 과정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사고가 발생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사고가 발생하면 그 사고 현장에 즉시 정차를 해주시는 게 이제 가장 먼저 하셔야 할 행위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케이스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 현장에 경찰 공무원이 있는 경우입니다. 교통사고 현장에 경찰 공무원이 있는 경우는 그냥 경찰 공무원의 지시에 따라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현장에 경찰 공무원이 없는 경우에는 2차 사고 예방 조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고 현장을 그냥 둬버리면 특히 고속도로의 경우 달려오는 차량들이 사고 현장에 정차되어 있는 차들을 추돌하거나 하는 경우가 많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정말 1차 사고로 끝나지 않고 더 큰 사고, 더 많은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2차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다양한 조치들을 꼭 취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 부상자가 있다면 무조건 구호 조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고 발생 이후에 이 부상자를 구호 조치해야 된다라는 점은 이제 법에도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란 업무상 과실 또는 중대한 과실로 교통사고를 일으킨 운전자에 대해 형사처벌 등의 특례를 인정하는 법률입니다. 사실 운전을 하다 보면 분명히 누구나 교통사고라는 것을 당할 수도 있고 직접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경우를 다 형사처벌을 하게 된다면 굉장히 행정적으로도 문제지만 많은 사람들이 일상생활로 돌아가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라는 게 생겨서 적용이 되고 있는 건데요. 정확하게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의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의 목적은 교통사고로 인해 생긴 피해를 신속히 회복하고 국민 생활의 편익을 증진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교통사고마다 이 법이 적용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일반적인 과실, 중과실의 경우 피해자와 합의나 종합보험에 가입되었다면 처벌되지 않지만 예외적으로 요 예외를 좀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치사, 사고 후 도주, 12대 중과실의 경우에는 합의나 종합보험 가입 여부와 관계없이 처벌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좀 구체적으로 선생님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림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위쪽에 있는 이 순서도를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우선 기본적으로 말씀드렸던 치상 물적사고입니다. 요 치상이나 물적사고를 냈을 경우에 보험이 가입되어 있다면 피해자와 합의가 되든 되지 않든 형사처벌을 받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치상이나 물적사고를 냈다고 하더라도 보험에 미가입되어 있는 경우 합의만 되면은 형사처벌을 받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 일반적인 정말 치상이나 물적사고의 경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적용을 받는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적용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선 치사사고, 사고 후 도주, 12대 중과실로 인한 치상사고를 일으켰을 때에는 보험 가입 여부나 합의를 불문하고 형사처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과 관련해서 이 중상해 사고를 입힌 경우도 이제 합의 여부에 따라서 처벌이 갈리기도 하는데요. 이 중상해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중상해의 범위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생명에 대한 위험입니다.
생명 유지에 불가결한 뇌 또는 중요 장기에 중대한 손상을 입힌 경우 중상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불구입니다. 사지절단 등 신체 중요 부분의 상실, 중대 변형 또는 시각, 청각, 언어, 생식기능 등 중요한 신체 기능의 영구적 상실이 일어났을 경우를 중상해라고 일컫습니다. 세 번째, 불치나 난치의 질병입니다. 사고 후유증으로 중증의 정신장애, 하반신 마비 등 완치 가능성이 없거나 희박한 중대 질병이 생긴 경우, 이 경우도 중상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중상해를 입힌 경우 만약에 피해자 측과 합의가 되는 경우에는 형사처벌을 면제받으실 수 있지만 만약에 피해자 측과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 적용이 되지 않는 케이스 중에 하나가 바로 12대 중과실로 인해서 이제 치상사고를 일으킨 경우입니다. 그럼 이 12대 중과실이 과연 무엇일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12대 중과실은 실제 우리 문제에서도 하나의 사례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원래는 12대 중과실이 아니라 더 적었는데 점점 추가가 되면서 현재는 12대 중과실이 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기존에는 11대 중과실이었는데 그 내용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신호위반, 두 번째, 중앙선 침범, 속도위반, 앞지르기 방법 위반, 철길 건널목 통과 방법 위반, 횡단보도 사고, 무면허, 음주운전, 보도 침범, 승객 추락방지 의무 위반, 어린이 보호구역 안전운전 의무 위반이 바로 기존 11대 중과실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추가로 한 가지 더 생겨서 현재의 12대 중과실이 되었습니다. 추가된 내용은 바로 화물 고정조치 위반으로 2017년 12월부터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과실로 인해서 사고를 일으킨 경우 보험 가입 여부나 합의와 상관없이 무조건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교통사고 예방과 처리에 대해서 학습을 해봤고 관련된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교통법규 위반으로 교통사고가 발생하였다면 그 내용에 따라 운전자 책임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마 음주운전, 보복운전, 난폭운전에 대해서 배우시면서 아마 아셨을 텐데 우리가 운전자 책임에는 세 가지가 보통 있습니다. 바로 형사책임, 행정책임, 민사책임 요 세 가지를 지고요. 요 공고책임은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운전자세로 맞는 것은 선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향지시 등으로 진행 방향을 명확히 알린다. 요거는 당연히 교통사고 예방하기 위한 아주 올바른 운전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향지시 등으로 앞으로 어디 쪽으로 차가 이동할 건지 알림으로써 보행자와 운전자 모두에게 추돌 사고나 충돌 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서 매우 운전할 때 중요하게 지켜야 할 하나의 운전 자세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급조작과 급제동인데 이제 특히나 급제동을 자주 할 경우에 후방 추돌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행위 중에 하나여서 정답이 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추측하면서 운전한다. 이것도 교통사고를 오히려 일으킬 수 있는 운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누구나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운전을 하고 양보하지 않는다면 쉽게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4번, 다른 운전자의 법규 위반은 반드시 보복한다. 보복 운전은 우리 법에서 위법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복 운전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애초에 위법인데다가 교통사고를 야기할 수 있는 굉장히 위험성 높은 행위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노인보호구역에서 자동차를 싣고 가던 화물이 떨어져 노인을 다치게 하여 이주진단의 상해를 발생시킨 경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처벌로 맞는 두 가지는 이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면허 필기 시험에는 이렇게 두 가지의 정답을 찾는 문제가 꽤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해당 내용을 아주 정확하게 숙지하고 계셔야 이제 고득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문제를 먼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에 싣고 가던 화물이 떨어졌습니다. 요거는 아까 설명드렸던 이제 12대 중과실 중에서 화물 고정조치 위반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12대 중과실에 이주진단의 상해를 발생시켰기 때문에 요거는 치상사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12대 중과실에 치상사고를 일으킨 경우 합의나 보험 가입 여부와 상관없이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답을 찾아보면 피해자의 처벌 의사에 관계없이 형사처벌된다를 골라주시면 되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손해를 전액 보상받을 수 있는 보험 가입 여부와 관계없이 형사처벌된다. 이 두 가지가 정답으로 고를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한 경우 2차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적절한 조치 요령으로 가장 올바른 것은? 입니다.
아까도 계속 강조해드렸지만 2차 사고를 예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의 사고가 아니라 더 큰, 더 많은 사고가 발생해서 더 많은 피해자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사고가 난 다음에 무조건 이 2차 사고 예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셔야 됩니다. 우선 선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1번, 차에서 내린 후 차 뒤에서 손을 흔들며 다른 자동차에게 주의를 환기시킨다. 물론 사고 현장에 대해서 다른 자동차에게 주의를 환기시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사고를 당한 이 운전자가 차 뒤에서 손을 흔든다? 요거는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달려오는 차가 이 운전자, 이 손을 흔드는 이 피해 운전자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2번 선지도 마찬가지인데요. 차에서 내린 후 차 앞에서 손을 흔들며 다른 자동차에게 주의를 환기시킨다. 뒤가 아니라 오히려 앞에서 손을 흔들면 오히려 뒤에서 달려오는 차들이 더 못 볼 수 있어서 더 위험합니다. 3번 보시겠습니다. 신속하게 고장 자동차의 표지를 차량 후방에 설치하고 안전한 장소로 피한 후 관계기관에 신고한다. 이 3번 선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우선 사고를 당한 당사자는 고장 자동차의 표지를 설치하는 게 먼저이고 그 사람이 먼저 그 사고 현장, 그 고속도로 사고 현장으로부터 피하셔야 안전하게 사고를 대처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으면 고속으로 달려오는 자동차들 때문에 오히려 2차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번, 비상점멸 등을 작동하고 자동차 안에서 관계기관에 신고한다. 자동차 안에 남아 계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답 3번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교통사고를 일으킨 운전자가 종합보험이나 공제조합에 가입되어 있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의 특례가 적용되는 경우로 맞는 것은 우선 1번부터 보시겠습니다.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자동차를 손괴하고 경상의 교통사고를 낸 경우, 우선 안전운전 의무 위반, 요거는 12대 중과실에 해당이 되지 않고요. 자동차 손괴, 경상의 교통사고, 요 정도의 일반적인 사고 같은 경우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의 적용을 받아서 형사처벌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나머지 선지도 간단하게 보시면 2번, 사람을 사망하게 이르게 한 경우, 어떠한 경우에도 요 경우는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3번도 마찬가지로 이제 부상자 구호하지 않은 채 사고 후 도주한 경우도 형사처벌을 받게 되고요. 4번, 신호위반으로 경상의 교통사고를 일으킨 경우, 경상의 교통사고라고 하더라도 이 신호위반 12대 중과실이기 때문에 형사처벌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통사고 예방과 처리에 대해서 학습하고 문제를 함께 풀어봤습니다.